Tu sai amore, adesso cuore ingrato che io dispiete, parmero po', parmero po'. Adoro sotto dolce ma si fuglie, e la stessa, e la stessa. E non ti corre presto, non ti struglie, sulla guarda, sulla guarda. Yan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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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ppa yambo ya, yango, yango, coppa yambo ya, kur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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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ppa
이제 금방 왔습니다.
Occhi mai più, le mani la faccia di blu.
여기 시장 저 찍었. 아이고 또 우리. 아이고 우리 반갑습니다.
곤란해 어, 간단하게 저희 인사
네네. 화이팅! 화이팅!
마이크 좀
저기 시장님, 우리 시장님 화이팅 한번 합시다. 시작. 시장님, 시장님, 우리 시장님 화이팅! 경민이 한번 시작. 경민이, 경민이, 우리 경민이 화이팅!
관객분들 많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모니터에서 보컬 좀 올려주세요. 알면서
일편단심이다. 사랑은 일편단심이다. 사랑은 일편단심이다.
그때를 알게 될까 꽃이
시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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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님. 화이팅! 화이팅! 시장님 화이팅! 화이팅!
야, 그래도 비가 그쳐서 다행이에요. 시장님을 다 도와주네.
인경과 그리움이 어느 곳으로 가는가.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 내가 한번 사랑하는 한 번뿐이야. 시원한 날씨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앞으로의 나날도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잠깐만, 예. 아니, 방해하러 온 게 아니고 차 좀 빼주세요. 일팔사이 팔칠사오, 일팔사이 팔칠사오 차량, 예, 가져오신 분은 지금 그 차 때문에, 예, 나가지 못하는 차들이 있다고 합니다. 아, 팔, 일팔사이 팔칠사오고요. 예, 여러분께서는 비아트 앙상블과 함께하고 계시고 한 곡이 더 남았는데 혹 앵콜이 나오면 또 할 수도 있다는 거 전해드리면서 내려가겠습니다. 차 빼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께 저희의 공식적인 마지막 곡 전해드리고 어, 앵콜이 나올 수도 있다면은 여러분께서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곡 후니쿨리 후니쿨라입니다. 여러분들 신나게 함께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박수!
박수!
Tu sai amore, adesso cuore ingrato che io dispiente, per me non può, per me non può. Adoro fuoco dolce ma si fuglie, per la stessa, per la stessa. E non ti corre presto, non ti struglie, sulla guarda.
Sulla guarda.
Yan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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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ppa yambo ya, yango, yango, coppa yambo ya, ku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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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ula, ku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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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ula, coppa yambo ya, ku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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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ula. Yango, yango, coppa yambo ya, yango, Agosto corre in creto chi un ispiete, parmeno po, parmeno po. Ador poco coce ma si fuie, la stessa, la stessa. E notte corre presto non ti struglie, sulla guarda, sulla guarda. Yango, yango, guarda yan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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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arda yango, yango, cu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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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la, cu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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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la, guarda yango, yango, cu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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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la. Yango, yango, guarda yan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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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arda yango, yango, cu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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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la, cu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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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la, guarda yango, yango, cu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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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la.
시장, 시장님 좀 찍어.
그러니까 그래도 안 돼요. 이동하세요.
그러니까 나갈 거예요.
이동하세요.
아니, 저쪽으로.
숙여서 이동하세요.
알았어요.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저희 진짜 전혀 예상치도 못한 앵콜이 나와버렸어요. 아이고,
와, 해야 되는데 아이고 앵콜도 해주시고.
감독님 혹시 남는 엠알이 있을까요? 있다고 하십니다. 고생.
우리가 꼭 해야 될 말씀. 띠를, 노란색 띠를 쳐놨습니다. 그 띠는 안전띠거든요. 예, 그 띠에 쳐져 있는 곳에 계신 분들은 죄송하지만, 예, 안전을 위해서 좀 띠에서 떨어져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저기 미안한데 이것도 가져가야 되지 않나?
<laughs> 네, 춥고 바람 불긴 하지만요.
아니, 잠깐, 얘기하고 계세요.
무대 위에서 이렇게 봤을 때 <laughs> 양쪽에 이렇게 벚나무들이 벚꽃들이 이렇게 피어있는 모습 보니까 예뻐 보입니다.
아유. 아, 얘기하고 있어요. 예. 그렇죠. 예.
다들 예, 춥고 바람 불고 요거 빼면은 다들 옹기종기 앉아서 예, 가수 요거 별도 들고 있고 다들 비옷 입고 있는 모습들이 다들 귀엽고 양쪽에 벚꽃이 예쁘게 피어 있어서 이 향적산 이렇게 함께 하면서 오늘 봄나들이 축제 잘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네. 예.
그래도 오늘 이 자리 위에서 어, 함께해 주신 분들, 애써주신 분들 환영의 말씀 잠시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단상 위에서는 좀, 예, 여러 가지로 생략이 됩니다만, 그래도 와주신 분들 좀 환영하는 인사가 좀 필요한 것 같아서 객석에 저희 마이크를 좀 가져갔어요.
네. 네.
그래서 이응우 계룡시장님, 잠깐 그 자리에서 좀, 예, 와주신 분들에게 환영 인사를 좀 해주시죠.
네.
박수를 한번 좀 크게 쳐주시고요. 객석에서 좀 만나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충청수도 계룡시장 이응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국방수도 계룡시민 정말 위대하십니다.
네.
그리고 오늘 악천후 속에서도 멋진 공연을 해주시기 위해서 오신 많은 우리 출연자 여러분, 그리고 트로스타 랭킹 일 위 손태진, 우리 계룡의 아들 홍보대사 김경민, 도요태, 고려진, 역시 위대하십니다. 이 악천후 속에서도 한 번도 이탈하지 않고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계룡시민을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본 행사를 준비하시기 위해서 불철주야 노고 많으셨던 우리 소상공인연합회 이재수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많은 우리 사회단체 관계자 여러분께서 어, 여러 가지 봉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행사를 통해서 우리 계룡 시민들 함께해 주신 많은 우리 팬클럽 여러분들 힐링하시고 위로받으시고 용기도 얻으시고 그런 소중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응원하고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 시장님이 하신 스타일로 마무리를 하려면 계룡시장 이응우 이렇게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예, 시장님에게 박수 한번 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우비 모자 쓰고 인사하셔도 되는데 여러분들께 제대로 인사하신다고 예, 머리 비를 맞으면서 이렇게 인사를 해주셨고요.
그러게요. 예. 네.
이번에는 김범규 의장님 예, 잠시 인사 말씀 짧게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계룡시의회 의장 김범규입니다. 어, 날씨가 좀 불편합니다. 아, 아까 우리 사회자님도 이야기하셨지만 농민들한테 단비요, 어, 산불 건조한 데는 좀 안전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의장님, 이쪽 보고 하시면 카메라가 좀 비춰드리니까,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그 시, 훌륭하신 시민 여러분, 날씨는 궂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어, 농민들한테 큰 도움이 되는 날씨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해 주시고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행사를 위해 애써주신 우리 그 소상공인연합회 이재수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 준비 많이 하셨는데 좀 안타깝지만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고요. 내년에는 제가 의장으로서 덕을 쌓아가지고 좋은 날씨에 우리 시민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도 덕 좀 쌓으시고 부정하지 하지, 하지 마시고 <laughs> 내년에 좋은 날씨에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충분히 덕 쌓으셔서 이렇게 비 내리면서 산불 없고 예, 농민들에게 좋죠.
예.